성서정과 41번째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동화를 통해서도 보았고, 오늘 성서정과 말씀이 오늘 예수님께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죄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죄의 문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만일 네 형제가 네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있을 때 잘못을 지적하여라. 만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 형제를 얻은 것이다. 죄 짓는 형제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보면 내게 죄를 짓거든 이라는 문장 보이시죠? 내게 죄를 짓거든 이라고 말씀을 보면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죄를 짓거나 해를 끼친 사안에 대해서 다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어느 사본에는 이 내게라고 하는 단어가 없습니다. 이 단어를 빼고 봤을 때는 내 형제가 죄를 지은 것을 보았을 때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것이 좀 더 확장해서 이제 해석하는 것인데, 오늘 우리는 이렇게 좀 확장된 개념으로 보도록 하십시다. 즉, 어떤 사람이 너에게 죄를 짓는 것뿐 아니라 죄를 짓는 것을 내가 보았을 때, 그렇게 보면 여기서 이 죄는 한 개인의 내면의 죄라기보다는 공동체에 영향을 끼치는 죄일 것입니다. 공동체에 영향을 끼치는 죄를 보았거나 직접적으로 내게 죄를 지었거든, 그렇거든 이렇게 하라는 거죠. 어떻게 하라고요? 단둘이 있을 때 잘못을 지적하라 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그 죄 지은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는 차원일 거예요. 그 사람을 최대한 보호하기 위한 조치인 거죠. 그 사람의 잘못을 인정했을 때는 그 안에서 해결을 해서 이 죄를 이제 해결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서 해결이 안 되면, 둘 사이에서 얘기해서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만일 내 말을 듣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다시 가거라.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말에 두세 사람의 증인을 대라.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같이 그 사람을 다시 만나서 이 죄에 대해서 지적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 사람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 그것임과 동시에 이미 이 사람이 한 번 죄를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죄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가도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또다시 거절할 것을 이제 확인해 줄 증인이 필요한 거죠. 이번에 거절하면 이것은 이제 증인으로 확인하도록. 그리고 만일 그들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라. 만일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려고 하면 이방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자, 그렇게 해도 두세 사람이 갔는데도 말을 듣지 않으면 이제는 교회에 공식적으로 얘기하라는 거죠. 교회 공적으로 얘기를 하고 교회적으로 이제 그 사람에게 가서 이 죄에 대해서 묻고 회개를 하도록 종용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최종적인 교회의 권면까지도 듣지 않으면 이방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무슨 말입니까? 공동체에서 퇴출시켜라 이겁니다. 매우 단호하죠? 우리나라 지금 우리 현대 교회에서는 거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매우 단호한 이 문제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뭡니까? 공동체 안의 죄의 문제를 이렇게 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형제의 죄를 지적하기 위해서 우선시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형제의 죄를 지적하려면 우선시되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죄를 인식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죄를 죄로 볼 수 있어야 다른 이의 죄를 지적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무엇이 잘못됐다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이것은 공동체 구성원 모두에게 필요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죄를 지을지 모르기 때문에, 누구에게 그 죄가 보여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느 누구라도 그 죄를 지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 죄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죄 분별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매일 말씀과 기도, 이것을 통해서 주님과 긴밀한 관계를 갖는 것으로 가능합니다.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면 옳은 길과 악한 길을 구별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슬퍼하시는 일 구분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하는 사람은 우선적으로 나의 죄 문제를 경험한 사람이거든요. 말씀과 기도를 생활을 하는 사람은 우선적으로 내 문제, 내 죄 문제를 해결받는 경험을 하게 돼요. 자기 부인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자기 부인을 경험한 사람은 이제 보이죠. 아, 죄가 이런 것이구나. 나도 그게 죄인지 몰랐는데 말씀을 통해서 그거를 버려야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임을 알고 아, 이 죄를 버리는 것. 그래서 죄를 인식해요. 그리고 죄를 인식하고 이 죄를 해결함 받는 과정을 다 알았기 때문에 죄를 인식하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과 긴밀한 관계를 갖는 자들, 그 가운데 자기 부인을 하는 자들은 그 죄의 문제를 인식하고 죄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죠. 이것이 있어야 우리 성도들의 죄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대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부분이 약합니다. 일단 한번 보세요. 성경을 읽는 시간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잘 알지 못하고 해석을 못하는 경우가 당연한 것이죠.
영적 민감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기 자신의 죄조차도 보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지 못하니까 자기 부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 문제도 해결이 안 되는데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죄를 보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 당연히 떨어지겠죠. 죄를 보고서도 죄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되면서 온 공동체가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신앙적으로 어린 상태가 계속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교회 규모와 상관이 없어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말씀 앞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일들을 행하지 않으면 결국 그 사람이 많이 모여있든 신앙적으로 어린 상태가 이 공동체 안에 쭉 퍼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적 분별력을 키워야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영적 분별력을 키워야 되고 그것을 위하여서 날마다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왜 형제의 죄를 지적하라고 하시나요? 형제의 죄를 지적하는 거, 이거 참 어려운 일입니다. 목회자인 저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지만 누구의 죄를 지적한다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에요. 이게 얼마나 민망하고 예민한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죄를 지적하라고 하신 이유가 뭔가요? 오늘 말씀에 바로 그 형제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15절 말씀을 보세요. 만일 그가 내 말을 들으면 내 형제를 얻은 것이다. 형제를 얻기 위해서예요. 죄를 지적함으로 인해서 그 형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형제가 회개했을 때. 그러면 그것이 형제를 살리고 그 형제를 얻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요, 또 이렇게 죄를 지적하라고 하신 것은 죄의 속성상 이게 누룩과 같이 퍼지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가 또 오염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죄를 지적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형제의 죄를 보고도 그냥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먼저는 그 사람, 그 죄를 지적받지 못한, 죄를 지었으나 죄를 지적받지 못한 그 사람은 다시 돌아올 기회를 얻지 못하는 거니까 죽죠. 죽을 뿐만 아니라 나도 그 죄를 보고도 지적하지 않은 나도 그 사람이 죽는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에스겔서, 성서정가 말씀 에스겔서에 보면 너는 그에게 악한 길을 단념하라고 목소리를 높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악한 자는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을 것이나 나는 그의 피를 내 탓으로 돌릴 것이다. 형제의 죄를 지적하는 것은 죄를 지적하지 않으면 그 형제가 죽기 때문이에요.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죄를 지적하는 이유는 그 형제를 살리기 위함인 거예요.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삶의 비참함이 보이기 때문에 그 죄를 지적하는 거예요. 그가 회개하여 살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또한 내가 형제의 죄를 지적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심판을 받는 일에 대한 책임을 내게 돌린다는 거예요. 내게 돌린다고. 나도 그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 얼마나 정신이 번쩍 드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형제의 죄를 보고도 그냥 넘어가면 벌어지는 일은 두 번째로 공동체의 거룩함이 훼손된다는 것이죠. 그 형제가의 죄가 공동체에 퍼져나가, 이 죄가 누룩처럼 퍼져나가게 되기 때문에 공동체 전체가 거룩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공동체 거룩함이 훼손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교회는요, 하나님의 거룩을 보여주는 신적 기관이에요. 그런데 교회가 거룩을 잃어버려요? 그러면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이 밖에 버려서 밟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동체의 거룩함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공동체의 거룩함을. 얼마나 중시하면 한 사람을 그 공동체에서 끊어버리도록 하셨어요? 얼마나 중요하면? 우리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에요. 악인조차 돌이켜서 살기를 바라시는 분이신데 그런 주님이 이 공동체에서 끊어버리도록 하시는 것은 그만큼 공동체 거룩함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부터 공동체를 중요시 여기셨습니다. 창조 때를 생각해 보세요. 창조 때 모든 만물을 만드신 다음에 만드실 때마다 좋다라고 하셨어요. 그 만드신 만물을. 그런데 단 한 번 좋지 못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언제입니까? 사람이 혼자 있을 때. 이는 하나님의 속성과 연관되어 있는 건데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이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속성에 공동체성이 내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속성을 닮은 모습으로 사람들이 살아가기를 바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만드셨고 교회라는 공동체를 만드셨고 더 나아가선 국가 공동체, 국가 공동체도 사람이 세운 것 같지만 국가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만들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공동체마다, 하나님 만드신 공동체마다 사람을 세우셔서 그 공동체가 질서를 갖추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당신의 거룩함이 그 공동체에 나타나도록 하신 거예요. 가정에는 누구요? 부모입니다. 부모를 세웠어요. 그 부모에게 가정 공동체를 거룩하게 할 역할을 맡겼습니다. 여러분, 부모는요, 그 가정에서 공동체를 건강하게 거룩하게 할 역할을 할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와 자녀는 친구 사이처럼 친밀해야 돼요. 친밀해야 되지만 친구 사이는 아니에요. 부모는 부모로서 권위를 갖고 자녀에게 옳은 길을 제시하고 악한 길을 떠나도록 가르쳐서 거룩한 주의 자녀가 되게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게 부모의 책임이에요. 교회는요? 교회는 사역자를 통해서 교회의 거룩함을 세워가도록 섬기도록 그 자리에 세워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일을 충실하게 해야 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그대로 증거함으로, 앞장서서 그 말씀을 먼저 본을 보임으로. 국가도 그렇습니다. 국가도 통치자를 세우셔서 여기에는 하나님의 보편 원리, 하나님의 보편 원리가 그 나라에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교회 안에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우리 모든 사람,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실 그 보편 원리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있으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 보편 원리가 그 나라에 임하도록 통치자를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통치자를 잘 세워야겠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토록 우리 공동체가 거룩하기를 바라실까요? 공동체가 거룩해야 되는데 왜 공동체가 거룩하도록 바라세요? 당신의 내재적인 속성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요? 바라시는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국가가 그렇게 거룩하기를 원하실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시기 때문에. 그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고 싶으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어떤 질서 가운데 자기가 원하는 가운데 이렇게 핸들링하기 위해서 그걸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고 싶으셔서, 그리고 그것이 그 공동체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길이니까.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고 싶어 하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고 싶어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이 우리 교회 가운데 늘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이 대한민국에 당신의 장막을 두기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 공동체에 죄가 있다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거하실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공동체는 거룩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수요 구약 개론에서 나눴던 내용 기억하세요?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그토록 거룩함을 강조하신 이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였어요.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죠. 성막을 지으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요구하셨어요. 요구하신 게 뭐예요? 결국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이에요. 지난주에 우리가 레위기를 같이 나눴는데 레위기의 그 수많은 율법 내용들은 다 어디로 귀결되냐면 거룩이에요. 백성들의 거룩. 여러분, 성막을 만드는데 값비싼 재료를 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진귀한 제물을, 제사 드릴 때 진귀한 제물을 바치라고 하지 않아요. 오직 너희는 거룩하라. 하나님이 설계한 성막을 한번 가만히 보세요. 다른 이방 신들의 신전에 비하면 초라할 정도로 볼품이 없습니다. 텐트예요, 텐트. 천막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들에 하나도 개의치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단 하나예요. 거룩함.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해야 될 것은 값비싼 성막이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진귀한 제물이 아니라 정결함이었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정결함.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삶이었단 말입니다. 왜요? 그렇게 거룩할 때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싶으셔서, 함께 동행하고 싶으셔서, 함께 동행해서 이끌어 가시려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룩을 요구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동일합니다. 거룩함이에요. 우리 가정과 교회의 거룩함을 요구하신다고요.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거룩한 곳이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는 거룩한 곳이 되길 바라세요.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할 수 있는 곳이 되기를 원하신다고요. 어떠세요? 여러분의 가정, 하나님이 머무실 만큼 거룩하십니까?
혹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우상이 존재하지는 않나요? 부모로서, 하나님이 거룩한 가정을 세우라고 세우신 그 부모로서 여러분들이 거룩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정예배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정의 중심에 둠으로 우리 가정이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어요. 우리가 그 시간을 지켜서 예배를 드리며 주님, 이곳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그 중심으로 모이는 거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여러분은 가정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그곳에 주님이 오시고 초대할 때 주님이 임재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 가정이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교회는요? 우리 교회는 서로 죄를 돌아볼 만큼 민감하고 분별력이 있나요? 아니면 그냥 좋은 게 좋은 것이니까 다 괜찮다, 이래도 괜찮다, 저래도 괜찮다, 그럴 수 있다. 그저 부담스러운 관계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냥 넘어가는 모습은 아닌가요? 관계 깨지 않기 위해서 서로 프라이버시 존중한다고. 여러분, 누군가를 마음껏 정죄하라 라는 게 아닙니다. 보다 거룩하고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며 우리 안에 주님이 임재하시기를 원하는 공동체, 이 공동체 안에 주님께서 계시기를 기뻐하시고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서로를 권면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거룩을 이뤄갈 때 주님이 이곳 가운데서 우리를 복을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실 거야. 아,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길 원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길 원해. 라고 하는 마음으로 보는 것이죠. 영혼들을. 나 혼자 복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주님이 주신 그 놀라운 복을 다 받게 하기 위해서. 그러려면 먼저는 나의 죄를 돌아봐야겠죠. 나의 죄를 돌아보아서 영적인 민감함을 회복한 후에, 그리고 죄를 짓는 형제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또 기도하는 가운데 어떻게 지혜롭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찾아가며 그 가운데 권면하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형제를 돌이킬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신정국가가 되기를 기도하라는 건 아닙니다. 기독교를 국교로 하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통치자라 하더라도 그 통치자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는 믿고, 기독교의 보편진리, 평등, 정직, 공의, 자비, 이것이 작동되는 나라가 되길 바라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통치자들은 뻔한 거짓말을 서슴없이 하고 있죠. 뻔뻔하게 하고 있어요. 부끄러움도 모르면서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념으로 국민을 갈라치게 하는 것에 앞장서고 있어요. 이런 나라에 하나님의 공의가, 자비가 나타날 수 있겠어요? 지금 하루가 멀다 하고 아주 뉴스를 볼 때마다 괴롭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칼부림 사건이 있고 교사들이 계속 목숨을 끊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지금 영적으로 매우 혼탁하고 불안한 상황이에요. 이런 나라에 정말 하나님의 다스림이, 주님의 다스림이, 주님의 의로움과 자비가 임하는 나라가 되기를 우리가 눈물로 간구할 때, 그때 이 나라에 다시 회복될 길이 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겠죠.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다. 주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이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붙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가정에 두세 사람은 되잖아요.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우리 가정이, 우리 부부 두 사람이, 또 자녀들과 함께 두세 사람이, 네 사람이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이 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대화가 주님의 임재함을 위하여서 하는 대화가 있길 바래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인데 어느새 우리의 대화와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은 그것들로 가득 차 있죠. 이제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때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이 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주 정기적인 가정 예배 여러분 지켜보십시오. 지키십시오. 그렇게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으로 만드세요. 우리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시다. 여호와의 단을 쌓는 거죠. 아무도 쌓지 않는 그곳에 여호와의 단을 쌓는. 여러분 대부분 다 아파트에 사시잖아요. 아파트에 사시는 그 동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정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곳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곳, 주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런 사명감도 함께 가지면서 여러분 가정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이 되기를 소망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여러분, 그냥 어쩌다가 모이는 모임, 매번 습관적으로 모이는 모임이 아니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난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어. 한 사람 두 사람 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주님이 이곳 가운데 우리 가운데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일 말씀과 기도로 정결하게 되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형제를 돌아보아 굳건하게 세워가십시오. 매일 우리가 말씀을 같이 묵상하자고 권하는 것, 성서정과 하잖아요. 이 성서정과를 하는 것은 여러분 개인의 영성 문제가로 끝나지 않아요. 영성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에 주님이 임재하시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졌을 때 공동체에 주님이 임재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의 문제로, 개인의 영성의 차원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성서정과를 하세요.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교회의 기둥인 거예요. 그 기둥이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한 사람으로 여러분이 서고, 영적 분별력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 교회 안에 죄가 침투하지 아니하도록 볼 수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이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서 공동체는 주님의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의인 10명이 있을 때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바로 그 거룩한 성도, 의인이 되어서 이 나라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에 이렇게 있어요. 아브라함을 보시고 롯을 구하셨어요. 의인 10명이 있었다면 소돔과 고모라를 살리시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의인이 되셔서 여러분들을 보시고 이 나라를 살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의로움을 갈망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 대한민국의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저 연약하고 슬퍼하고 있고 부르짖고 있는 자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외치시고 행동하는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이 나라를 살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포도나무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서셔서 거룩한 공동체로 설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약속을 붙드십시다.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다. 간절히 바라기는 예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에게 이 말씀, 내가 너희의 약속을 지키고 있다라고 말씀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기를 원해요. 진심으로. 그래서 이곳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우리 공동체의 일원이 빠지지 않게 하소서. 함께하게 하소서. 함께 그 거룩한 은혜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주여, 우리가 애타는 마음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의 그런 연약한 부분들을 보고 보듬으며 때로는 그 죄를 권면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진 자들 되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한 사람 한 사람이 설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거룩함을 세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